문제와 또 본인하고 그 나름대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인사 때문에 국민의힘에 대한 지지도가 지금 십 퍼센트대라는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다시 정권 교체를 하려면은 여론이 움직여줘야 되고 중도층의 그 지지를 받아야 된다면 그런 상황에서 지금 내란 범죄로 재판을 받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 것인가. 뭐 당이나 나라 생각은 일단 차치하고라도 본인의 안위를 위해서라도 그러면 답은 있거든요. 근데 그 반대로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 예를 든다면 어 조사를 받는 부분도 그렇고 재판을 받는 부분도 그렇고 근데 본인과 이해관계가 딱 맞아떨어지는 구속 적부심 심사에는 한 시간 일찍 나오더라. 이런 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냉소와 조롱의 하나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그 변호인들은 좀 전략적으로 알아야 되는 게 아닌가. 안타깝죠, 뭐.